오류 그러고. 어, 나 주머니에 공이 너무 많은 거야.
네. <laughs>
좀 부끄러운데? 음. 그리고 약간
네.
약간 말아지고, 그리고 왼발의 체중, 그지?
네. 네. 맞아요.
음. 그리고 오른손 잘 잡아주고.
<laughs>
치는데 생각 되게 많이 해.
Good shot. 오. Nice.
오, 잘 쳤다.
완전.
아, 이야, Good shot. 육십 미터. 야, 붙은 느낌인데. 야, 나이스. 야, 대박. 가리네. 나는 저 나무하고 나무 사이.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더 어려운 방법.
나는 탄도를 조절해서 나무하고 나무 사이로 한, 한 오십오 정도 나오겠지?
네. 그러겠죠? 우와.
야!
오, 나이스.
야. 아, 다 뒤졌다.
<laughs>
이런 느낌인가?
네. 그러니까 그렇다고 너무 급하지도 않은, 네, 그 정도?
어?
오케이.
아, 지렸다.
들어가나요? 오, 나이스.
나름 느낌은 있는지?
네.
그럼 왼쪽에 내리막이어도 왼쪽에 받고, 클럽은 열어?
네, 왼쪽에 어, 필요에 따라서요.
음,
스윙 좀 더 크게 해서 여러분
야, 들어가겠다. 대박.
약간
감사합니다. 크, 자세 멋있어, 멋있어. 세 개 다 붙음. <laughs> 와, 임팩 봐.
야,
나 형한테서 이런 임팩 처음 봤어요.
나 이런 소리 처음 듣는데? <laughs> 야, 잘못 친 건가?
<laughs> 아니, 진짜 잘 쳤어.
야, 나 뭐 이런 소리가 나냐?
완전 소리 좋았어.
이거 어떻게 된 거지?
지금 임팩 좋고 탄도 좋았고 완전 좋았어요.
와, 역시 우연이다.
어. 어. <laughs>
딱 들어가는 스핀 들어가는 소리.
아, 임팩 소리 지렸다. 야, 붙었다. 근데 탄도가 내가,
진짜 낮아졌어요. 반, 반은 낮아졌다 진짜.
내가 생각한 거, 내가 그동안에 쳐본 적 없는 탄도가 나오네, 진짜.
<laughs> 맞아요. 네.
와. 임팩도 좋았고. 좋아요, 좋아.
야, 까비. 아. 와. 미쳤다. 어떻게 이렇게 치냐?
형 따라서 좀 꺾어봤어.
괜찮아요. 좀 들어가도 돼요, 이제는.
응.
아. <gasps> 으쌰.
야, 붙었다.
지렸다.
내리막일 때.
약간 요런.
아, 지렸. 밑에서.
네.
그리고 약간 왼발을 놔두고.
네네. 퍼터처럼.
그럼 이것도 세워?
아니요, 아니요. 편한 대로 지금처럼.
음.
하, 잘했다. 들어가나? 들어갔다.
오!
와. 어떡할 거야, 형.
개그맨들 다 뒤졌다.
<laughs>
근데 너무 빡센 핀이다.
이거는 너무 핀하고 일 미터밖에 없는데?
어, 공간이 없.
어?
이렇게.
미쳤어. 야,
오, 잘 됐어.
야, 거기를, 아씨, 크게 치는 게 아니라 거기를 노리네? 그런 거지, 약간.
아, 열었어요. 한 반 정도?
아, 빠지겠는데.
<laughs> 반 정도 하고 한 사십 이상 스윙?
아, 그래?
네.
반 정도 열고 한 사십 정도.
네. 네네.
약간 앞발에 놔두고.
네네. 그리고 저는 손목을 안 쓰는 느낌이에요.
아, 진짜야?
네.
아, 손목을 안 써?
네, 저는. 네, 형은 써도 돼요. 와우. 와, 형도 거길 노렸다고?
이야, 너처럼 치려고 한 거야.
<laughs> 헤드 좀 더 열어도 돼요. 네.
아, 더 열어?
네. 반? 형 느낌의 반만?
반 열고 보니까 한 사십 정도 치면 한 삼십 정도 가, 삼십 정도 간다는 거지?
네, 사십이나 오십 정도 치면. 네.
요 정도?
네, 그리고 좀 더 왼쪽 살짝, 네, 왼쪽에 공위치도 두고.
좀 더 왼쪽을 봐야 되고, 그지?
네.
응. 그리고 왼발의 체중.
네.
요런 느낌.
네. 머리 딱 잡아두고 그냥 치는 느낌으로. 어, 너무 잘했다, 형. 와. 오늘 왜 이래요, 형.
너무 잘 쳤다.
스핀량 조절까지 다 하시고.
아, 원래 그런 건 하는 거 아니니?
<laughs> 아, 맞다. 형 그때 한다 그랬지.
찍어보시죠, 우리.
응, 찍어줘야 돼.
지금 드로우 스핀 한번 해볼게요.
드로우? 이렇게 짧은 거리인데 육십인데 드로우가 먹어?
스핀을
아, 스핀은.
와. 야. 우와. 조금 아쉬웠어. 너는 드로우 스핀 걸었잖아.
네네.
형은 치고 나서 말할래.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한 오십오.
네. 오!
오! 야야야! 야야야!
들어가나?
야야야!
와.
아이씨, 약간 왼쪽이야. 아, 짜증나. 약간 세워야 돼.
오케이. 그래도 자세 이뻐요.
어, 나쁘진 않았어.
응.
딱 서서
응. 아, 이쁘다.
요런 느낌. 그지?
오케이, 좋아요. 그런 느낌. 자. 아, good shot.
잘 들어간다.
네.
내가 원래 문대듯이 쳤어가지고 라인을 좀 많이 보는 편이야.
음.
근데 이 타격을 바꾼 다음부터는 좀 덜 먹더라고.
그렇죠. 아, 롤 봐. 나이스. 어떡할 거예요. 미쳤어, 지금.
유세윤 뒤졌어. 장동민. 야, 머리 많이 잡았어 이번에.
멋있어, 멋있어. 예, 진짜.
벙커샷도 이렇게 딱 올리고 나서부터 되게 편해진 느낌?
음. 나이스. 괜찮.
겨우 탈출했는데.
<laughs> 형, 이번엔 저기 위에 하얀 통에다 쳐봐요.
저기
예, 거기 떨어지게. 와, 진짜 거기 근처까지. 감각도 살아있어요.
나쁘지 않다.
응.
근데 뭔가 되게 어설프지?
아니요. 개멋있어, 지금.
어떻게 해야 돼?
네? 그냥 우리 연습? 지,
뭔가 되게 넌 되게 스무스하고 부드럽잖아.
형이 그래요.
아, 그래?
<laughs>
이번에 저기 하얀색?
네, 하얀색이 또 해볼게요. 아, 자세 진짜 진짜 이뻐졌어.
나쁘지 않아?
벙커샷도 치고 탁 이렇게 서 있게 까지.
치고.
네, 서 있는 것까지.
알았어.
잠깐만, 치고 보니까 이런 느낌이야?
음, 딱 그런 느낌. 예. 딱 하고 저쪽 쳐다보는 느낌도 괜찮아요.
오케이. 그런 게 중요하다는 거잖아.
예, 이제는 진짜 자세도 어느 정도 이쁘면은 멋있잖아요. 좋아, 좋아. <laughs> 다 한다 이제 형, 다 해.
<laughs> 괜찮아? 아, 근데 팔이 경직되는 게 느껴진다.
아, 괜찮아요. 예전처럼 안 해요 지금.
자,
예. 수고하셨습니다.
아, 고생했어 진짜.